아, 이게 뭐죠? 칼로리인가요? <laughs> 이렇게 조금 먹는다고? 그 반찬 너무 엄청 조금 먹네요. <laughs>
이번 설은 못 갑니다. 응급진료 때문에 은퇴하고 나면 가능하겠죠. <laughs>
저는 가천대길병원 가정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고기동이라고 합니다.
응급의학과 양혁준 교수고요. 인천 응급의료 지원단 단장을 맡고 있습니다.
대체로 더 높을 것 같습니다. 표준적으로 양을 생각했을 때 쌀밥 한 공기는 300kcal 정도 되거든요. 떡국은 보통 뭐 일반적인 재료랑 양을 먹는다면 1.5배에서 2배 가량은 쌀밥보다 더 칼로리가 높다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이건 세모인데요. <laughs> 자주 환자분들한테도 말씀드린 내용이긴 한데 어떤 절제 없이 너무 막 과량을 먹고 그런 게 문제되지 절대 먹어서는 안 된다. 뭐가 특별히 더 나쁘다 이런 것보다는 설 연휴 때 먹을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전뿐만이 아니라 술, 뭐든지 떡이든지 밥이든지 과량 섭취했을 때 문제가 되는 거지 전 자체가 특별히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아, 이게 뭐죠? 칼로리인가요? <laughs> 이렇게 조금 먹는다고? 그 반찬 너무 엄청 조금 먹네요. <laughs> 예시해 주신 거는 너무 심하고요. 그렇게 먹을 수는 없을 것 같고, 그거 다 더하면 몇 킬로 칼로리죠? 그러면? 800. 예, 그러니까 그게 딱 하루 양인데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에 먹는 양이 계산식으로 하면 좀 많은데 사실 또 우리가 알게 모르게 소비되는 칼로리가 많거든요. 전체적인 건강 유지에 있어서 비만이라는 게 결국 건강 유지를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. 근데 그런 측면에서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. <laughs> 그 예시는 좀 모르겠어요. 거기 그렇게 해서 800kcal나 나온다는 게 좀 믿기지 않는데 그건 좀 너무 혹독한데요. <laughs>
X입니다. 대개 연휴가 이제 끝날 즈음에 가장 환자가 많이 몰리게 되고요. 대개 오전 시간에 많이 옵니다. 마지막 날, 연휴 마지막 날 오전 시간이 가장 바쁜 시간이 되겠습니다. X입니다. 물론 이제 명절 기간 중에 음식을 먹고 또 과식을 해서 탈나서 오는 환자도 있지만은 사실 명절 연휴 기간 중에는 그 중증 환자들이 많이 몰릴 수 있기 때문에 인천 관내에는 권역응급센터도 있고 지역센터도 있고 지역응급의료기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응급 환자들이 분산될 수 있도록 응급의료기관의 어떤 상황을 체크하셔가지고 환자가 많이 몰리지 않는 기관이나 센터로 가시게 되면 더 신속하게 응급진료를 받을 수 있겠습니다. X입니다. 오히려 설 연휴 기간 중에는 저희가 더 많은 인원들을 투입을 합니다. 이제 전문의 중심으로 해서 저희가 24시간 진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많은 환자들이 오기 때문에 좀 부족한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지 오히려 연휴 기간 중에는 더 많은 어떤 전문 인력들이 투입되고 있습니다.
저도 사실 개인적으로 설 연휴나 추석 연휴 때 자제력이 좀 부족해가지고 과식하다 보니까 배탈이 나가지고 제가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응급실에 갔던 기억이 있어요. 근데 요새 같은 경우는 응급실 이용이 더 어렵잖아요. 휴가철 연휴라는 걸 감안했을 때 평일처럼 지낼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생활에 절제를 해가지고 일상생활을 비슷하게 유지해가지고 건강하고 행복한 설 연휴를 지냈으면 합니다.
안전하고 또 즐거운 명절을 보내실 수 있도록 저희들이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.